잠바 여기 있어? 아니, 봐봐. 어디 있을까? 잠바 어디 있어? 잣. 잣 어디 있어? 잣 어디 있어? 아, 찾았네. 어디 있어? 잣 어디 있어? 못 봤나 봐. <laughs> 아휴, 진짜 쉽지 않구나. 야! 어디 있을까? 잣. 잣 어디 있을까? <gasps> 잘했어. 아니, 아니, 잠바야. 어, 여기 있지? 어디 있어? 아이, 잘했다. 잘했어? 음, 내일은 더 잘할 수 있겠다. 그치? 끝! 끝났어요. 끝!